아, 본주 형님 일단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해요. 이번에 캐릭을 구매하신 형님이에요. 얼마 안 된 캐릭이고 지금 89레벨 거의 5% 정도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캐릭이고요. 지금 이 캐릭의 가장 큰 특이점은 신화 스킬이 있는 다크엘프라는 겁니다. 신화 스킬을 보유하고 있는 다크엘프 캐릭이고, 본주님이 설명하시기로는 깡통 캐릭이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뭐 어느 정도 깡통인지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신화 스킬이 있는데 깡통이다? 좀 약간 이해가 안 되지만. 자, 이야. <laughs> 잠시만요. 뭐지? 아, 진짜 깡통이구나. 이 상태로 사신 거예요, 형님? 아, 원래 법사였다고. 근데 이분 왜 다크엘프로 오셨을까? 아, 벨트랑 족쇄만 형님이 샀고 나머지는 자연산이다. 오, 신기한데? 스킬. <gasps> 와, 이게 뭐야? 아, 육전스가 다 있는데 신화 스킬 있네. 스킬은 일단 대박이네요. 스킬은. 와, 명예코인 15만 개. 코인들을 지금 얻고. 장비를 좀 보면 돈 될 만한 거는 일단 각인템들이라 이게 지금 돈 될 만한 건 딱히 안 보이는데, 아니 지금 이런 상태로 악세도 일단 6, 7이고 이거 다 이동 악세가 지금 없는 상태인데 사룬 좋고 옷이 주문서요? 아, 아니 이걸 왜 만들었어요? 와, 돌아버리겠다. 5개나 해놔가지고 이거 만들 수밖에 없는데, 아, 야, 너무 슬프네. 속이 많이 상한다 이거는. 근데 얼마 나옵니까? 148. 와, 심각한데. 아니 컬렉이 몇 프로인데요 형님? 아니 이거 그래도 뭐 한 3, 40% 될 것 같은데. 방어 12에다가 명중 근댐 이거 올리려면 진짜 빡세긴 빡세겠다. 아니 35% 넘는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거의 이 정도면은 그래도 컬렉은 잘 하셨구만. 어? 되게 잘하셨는데? 원래 법사여가지고 지금 INT가 세상에 12야.
와우.
와, 미쳤다 진짜. 겁나 좋다. 근데 문제는 이제 힘 컬렉 같은 게 조금 부족하다는 거지. 방어 컬렉도 좀 딸리고. 근데 그런 거 하셔야 돼요. 본주님이 말씀 잘하셨는데 피, 근댐, 근명, 힘도 할 수 있으면 해야 되고, 아까 하나 또 다른 게 뭐였더라? 아, 방어. 이거 먼저 일단 해야 돼. 나름 신화 스킬도 가지고 있는데. 그러게 법사 가는 것도 괜찮긴 하겠다. 다엘을 하려고 지금 이렇게 하신 거예요? 무기는 뭐 진짜 옷이 가야지 뭐 답이 없지. 아, 이거 그냥 다엘로 그냥 키우신다고요? 변신 볼까? 와, 세상에. 이거 과금 엄청 하신 분이구만. 전변도 3장이고 영웅 35개. 많이 있네, 짱짱하게. 영변도 뭐 35개면 나쁘지는 않은데 마법 인형도 지금 2개거든요. 데스나이트하고 암흑대장로가 있고 영웅이 16개. 영웅 바닥도 조금 부족하긴 하구나. 개돼지팩은 다 사야겠구만, 컬렉 채우려면. 템 컬렉은 아까 봤고, 수호성은요? 아, 6대장 다 있으면 됐어요 형님. 이거 뭐 나쁘지 않고. 아툰 어설트까지. 질리언은 많이 갔네. 크리스터도 잘 됐네요. 문양은 6시고 지금 7시, 7시 넘게 갔고 6시고 7시고, 6시고. 그러네. 자, 그 다음에 숙련도. 아, 이거 무슨 일이야, 이거. 아, 이거구나. 아, 깜짝이야. 아니, 이게 왜 이래? 지금 이도류를 끼고 계시네? 크로우를 끼셔야겠네요, 형님. 그 다음에 자귀도 보면, 아, 용사 2까지 뚫려있는 상황이구나. 아, 그러니까, 아, 전주인이 크로우를 해놨다고 2도를 껴야 되는데, 좀 약간 총체적 난국이네요, 형님. 신화 스킬이 있다. 컬렉이 거의 40%다. 그리고 스킬이 풀이다. 장비는 없었다. 뭐 그런 정도인데, 지금. 아, 그러니까. 와, 좀 막막하다. 아이템은 알아서 맞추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구매 가격 맞출 수 있을까, 형님들? 네, 구매 가격 지금부터 한번 맞춰주세요. 우리 형님이 이거 산 건데, 얼마에 샀을지. 이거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신화 스킬 계정이니까. 1500, 850, 1200, 900, 1100, 780, 880, 1700, 1955, 550. 신화 스킬 있다고요, 형님들. 이걸 띄워놓고 있어야 되나? 이렇게? <laughs> 신화 스킬이니까 2200, 1250, 1350. 이걸 이거 눌러놔야겠다, 이렇게. 네, 알파군님 거예요. 본주님도 좀 가격 맞추시는 분들 있나 좀 봐주시고요. 1800, 990. 야, 근데 이거는 가격 맞추기가 너무 어렵겠다. 그래도 얼추 좀 근접한 가격대들이 나오긴 나오네요, 형님들. 1375만원 대박인데요, 형님. 일단 가격은 10의 배수예요. 10의 배수. 깔끔하게. 네, 신화 스킬 있다고 지금 광고하고 있는 중이고요. 계속 쳐봐요, 형님들. 뭐, 누구, 답 나오나 좀 보게. <laughs> 1450, 1170, 1630, 450. 아니, 신화 스킬 보여주고 있는데도 450이 나와? 기가 막히네요. 1420, 1710, 1720. 야, 정답 안 나와. 나오긴 하는 건가? 나왔다. 나왔어요, 나왔어요. 정답도 나왔습니다. 어우, 야, 어렵게 나왔다. 되게 아까운 답들이 많았어. 자, 어떤 분이 맞춰주셨냐면은, 산타 형님이 정답 맞춰주셨고요. 구매 가격 1470만원입니다. 1470만원. 1470 저렴하다라는 분들이 은근히 많네요. 개비싸다는 분도 있고요. 자, 의견들 좀 얘기해주세요, 형님들. 어떤 느낌인지. 아, 저거 처음에 전설 크로우랑 원래 같이 사셨다고 하네요. 아, 느낌은 안 싸다는 분들도 있고. 아, 그치. 법사였으면 마치 개쌌지. 그건 인정이지. 서먼 가디언 딱 있고. 근데 이거 전태본주님 왜 클체를 하셨을까? 여러 가지로 좀 돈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요런 캐릭을 좀 제대로 키운다고 하면은 진짜로 돈은 많이 써야 돼. 어쩔 수가 없어. 이거 모판테도 쓸 수 있어? 아, 쓸 수 있네. 스킬 한번 써보게. 어우, 야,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앞으로 뛰어가는 거네. 아, 존나 멋있다, 이거. <laughs> 근데 스킬을 막상 써보니까 와, 멋있다, 이런 생각 든다. 오, 야.
아니, 괜찮은데? 쿨도 길지도 않아. 와우. 아니, 스킬을 쓰니까 좀 되게 잘 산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돌격 미쳤다. 멋있다. 어? 진짜로. 이거 몹 충돌도 무시한다는데? 그러네. 충돌 무시네. 어? 장벽 있어도 그냥 알아서 <laughs> 가서 후드려 패버리는구만. 스턴 적중 몇 퍼죠? 적중이 14퍼. 진짜 아이템 많이 맞춰야겠다. 맞아요. 점변도 3개야. 점변 3개. 전설 인형도 2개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괜찮고, 뭐 컬렉 같은 경우에도 거의 40%에 육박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열심히 잘 붙잡아가지고 키우시면은 내가 볼 때는 잘 클 수 있을 것 같은데. 견갑이 2개 다 있다는 건 무슨 말이냐? 휘장? 이거 2개 다 있대. 본주님 이거 나중에 그 템 세팅 좀 해가지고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어떤 식으로 발전했는지도 궁금하다. 그래도 이 정도급 캐릭 사신 거면은 되게 애정 들여가지고 키우시려고 구매하신 걸 거니까 예, 궁금하네요. 어떻게 이 아이가 커나갈지. 예, 그게 굉장히 궁금합니다. 일단은 이제 소리가 너무 좀 크기 때문에 얘로 좀 다닐게요. 이러니까 확실히 좀 더 간지가 나는 것 같아요. 멋있다. 그치. 팬텀이야, 역시 변신은. 형님, 기능 따지지 말고 팬텀 하세요, 그냥. 그게 훨씬 괜찮습니다. 네, 물론 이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네, 본주님 이렇게 좋은 캐릭 보여주셔가지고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아, 최종 목표는 중립 정도 스펙 3초 암살이라고. 3초 암살. 3초 암살. 야, 목표가 대단하십니다, 형님. 네, 진짜 그런 정도 캐릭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이 형님 옷이 이도를 뽑을 것 같은데. 네, 맡겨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리스할게요.